안녕하세요. 펠파고스 섬의 패자 별리입니다. 오늘은 건축물 중 지붕을 공중에 띄워서 거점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중에 띄우고 싶은 지붕 넓이만큼 토대를 깔아줍니다. 토대 작업이 끝나셨으면 거점을 띄우고 싶은 만큼 계단을 만드셔서 올라가 주세요. 원하는 위치보다 한 칸 아래에 지붕을 한두 칸 만드신 후 벽을 두 칸 설치해 줍니다. 그리고 나무 벤치를 벽 한 칸 높이만큼 쌓아주세요. 다시 지붕을 설치하신 후 나무 벤치를 쌓았던 바로 위쪽에 축 정렬로 먹이 상자를 설치해 줍니다. 이렇게 먹이 상자가 있는 한 블럭은 절대 해체를 하시면 안되기 때문에 추후 거점을 만드실 걸 구상하신 후 위치를 잡아주세요. 그럼 이제 먹이 상자가 있는 곳에 지붕을 원하는 만큼 깔아주고 구상하신 거점을 완성해 주세요. 거점을 다 만드셨다면 아래 벽을 해체하시고 나무 벤치도 같이 해체해 줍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건축 탭에 있는 건축물들은 나무 벤치를 해체하고 나서는 지지대가 부족하다면서 건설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건축 탭에 있는 건축물들은 원하는 만큼 설치하신 후 나무 벤치를 해체해 주세요. 다른 건축물들은 나무 벤치를 해체하셔도 건설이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지붕을 공중에 띄우셨으면 불필요한 건축물들은 해체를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지붕이 공중에 띄워지고 함께 만든 거점도 지붕 위에 남게 됩니다. 오늘은 지붕을 공중에 띄워서 거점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벽과 나무 벤치를 해체하시기 전에 반드시 백업을 해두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문제가 있어 만들어 놓은 거점이 모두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셔서 해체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미 만들어진 거점에는 이 방법이 통하지 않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